자, 자, 오늘은 십이월 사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자, 우리 대한민국이 십육 강 진출. 자, 온 국민이 기뻐할 일이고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자, 저는 기업의 재무제표 안 봅니다. 뭐 알에스알이니 뭐 엠에이씨, 뭐, 뭐 엠에이씨디니 뭐 여러 가지 지표들 안 봅니다. 응? 볼 필요가 없고 기업의 재무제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저는 삼, 사일 안에 승부를 걸 거니까요. 오늘 사서 이, 삼 일, 삼, 사일 안에 오르면, 아무 날이나 오르면 팔 거니까. 그리고 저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를 수밖에 없는 차트, 자, 오름세인 차트, 예? 오를 수밖에 없는 위치, 황금 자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그리고 차트를 보면 주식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종목 선정입니다. 수많은 실패를 했고 아직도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예전에 그 개미 활, 개미였을 때, 응? 그때가 아닙니다. 이제는. 자, 제가 하는 종목 선정. 자, 그리고 주도주를 빨리 간파를 해야 됩니다. 요즘에 최근에 주도주는 뭐냐면 미디어주입니다. 그 뭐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이렇게 해서 중국이 코로나를 종식하고 그 뭐 그 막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좀 완화하고, 예? 또 우리처럼 마스크를 벗고, 지금 월드컵에 다 마스크 벗고 일상으로 돌아왔지 않습니까? 중국은 다 상해니 베이징이니 청두니 뭐 이런 데 싹 막았습니다. 폐쇄, 이동 제한, 이게 풀어지면 중국이, 우리는 미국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지만 가까운 이웃 중국을 잘 주시해야 됩니다. 중국하고 무역이 틀어졌다가는 우리는 망합니다. 미국하고도 관계를 잘 해, 해야죠. 그래서 중국이 드라마, 영화, 미디어를 개방을 할 것이고, 중국이 마스크를 벗으면 여성들이 화장을 할 것입니다. 이 두 종목이 현재는 주도주입니다. 그 중에, <clears throat> 그 중에 요것이 오늘 코스퍼 코리아, 코스퍼 코리아 간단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회사가 뭐 저는 순전히 차트만 봅니다. 거래량하고 차트, 첫 번째 거래량, 두 번째 차트, 세 번째가 재료입니다. 예? 자, 거래량이 이렇게 없다가 거래량이 텄지 않습니까? 요것도 이상하고 요, 요 바닥에서 좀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여기. 그 다음에 아주 끝내주는 거래량이 나왔고요. 삼 일 쉬었다가 슈팅 한번 나왔습니다. 제가 보는 차트의 안목에서는 내일, 내일, 내일 월요일 날 슈팅이 크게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무조건 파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하면 매도, 일 차 브이아이, 이 차 브이아이 매도. 예? 좀 잘 삼 분 봉 보고 잘 이것이 세, 그 수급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좀 더 갈 것 같다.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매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한 번만 먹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못 먹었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거 먹고 여기서 또 사고 종가 매수, 슈팅 나오면 팔고 또 기다렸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온 거는 한 세네 번을 매, 매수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롤링 매매라고 하죠. 자, 첫 번째, 에, 코스퍼 코리아. 코스퍼 코리아. 두 번째는 제가 래몽래인을 여기서 더 간다고 무지하게 밀었습니다. 사람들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박살났다고 아우성입니다. 다 듣고 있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더 간다고 여기서 매수 때려놓고 떨어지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고 변명, 내 돈이 마이너스인데 파란불을 켜고 있는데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자, 요 고점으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육 일에서 십이, 십 일, 십이 일 정도까지 일 차 눌림목입니다. 자, 여기서 자, 잘 보십시오. 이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여기 이거 요거 좋은 거고요. 여기서부터 미리 작업이 다 끝난 겁니다. 정배열 됐죠. 일 차 눌림이죠. 각도 한번 보십시오. 이 이평선의 밀집도, 각도, 거래량. <clears throat> 래몽래인 가지고 저한테 막 정말 아우성인 분들, 음? 뭐 사나이가 남자로서 말한 거 책임을 져라. 왜 숨니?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 계신데 저 숨지 않습니다.
저 정말 남자답게 살고 싶고, 응? 정말 남자다운 남자라고 인정받으면 주변에 그런 뭐 받으며 살고 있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 주장을 강하게 어필할 자신감, 뻔뻔함 일 등입니다. 실력은 삼 등, 삼 류입니다. 그렇지만 실력도 나는 내가 한번 보여주게, 보여줄게요. 자신감, 뻔뻔함 일 등 맞아요. 세계 일 등입니다. 세계 일 등. 제가 래몽래인은 요번 주 이, 삼 일 월, 화, 수, 수, 목 중에 저는 강한 슈팅이 나올 거라고 보입니다. 저는 이거 확 뛰어넘어서 삼, 사만 한 이천 원 넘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다음 날도 올라서 이 단 상승해서 사만 한 뭐 칠천 원, 팔천 원에서 오만 원 가까이도 갈 거라고 봅니다. 이번 상승에. 자, 래몽래인 저 강력하게 더 간다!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애니플러스입니다. 애니플러스. 여러분, 애니플러스를 내가 여기서부터 엄청 밀었습니다. 이거 딱 나오고 여기서부터 카톡방에 정말 제 지인, 제 저하고 좀 소통이 되시는 분들한테 계속 밀었습니다. 애니플러스 여기서 밀었습니다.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인가? 응? 삼천오백 원인가? 애니플러스 얼마야? 아, 삼천오백 원. 네? 요 정도에서 무지하게 밀었습니다. 왜 밀었냐? 요 파란 음봉 완전 이거 이상한 겁니다. 요 음봉, 여러분들은 차트를 보실 때 세력은 음봉을, 음봉을 가지고 장난을 칩니다. 음봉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음봉을 가지고 농락을 많이 합니다. 저는 이 음봉 개미털기입니다. 이 음봉, 자, 지지 나오고 바로 올렸죠. 바로. 이거는 확실한 개미털기 세력의 매집입니다. 그러면 여기 정배열 나왔지요. 저는 여기 거래량 보십시오. 애니플러스 대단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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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과 이런 각도와 이런 매집이 신고가 나왔지 않습니까? 돌파, 신고가. 저 엄청나게 좋아하는 이런 차트만 제가 좋아합니다. 가끔 물려서 큰 손해를 끼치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전화하십시오. 네? 손절.
응? 오일선 깨지면 손절입니다. 자, 저는 애니플러스가 이런 강한 거래량으로서 여기서 만약에 상한가 한번 나오면 이, 이 종목은 정말 끝장나는 종목입니다. 상한가 한번 나오면 두 상, 세 상도 갈 거니까 제 주장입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제 실력이 어느 정도 이렇게 여 분위기 보십시오. 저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씩 공부합니다. 경험 없으면 안 되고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김국진입니다.